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로 상처 입은 마음에 독소를 빼자.
마디 마디.
마인드 디톡스의 엘레강스찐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주제는 외도시 듣지 말아야 할 주변 조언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외도를 발견하고 주변 지인들 중에서 그나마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나 부모님께 외도 상황에 대해 이야기를 하면 대부분 대동소이하게 동일한 말씀을 하십니다. 심지어 저랑 상담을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서도 어머니의 조언 때문에 갈팡질팡하게 되는 경우도 제법 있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아내분 제 말을 들으세요. 엄마는 외도 전문 상담가가 아닙니다. 그리고 예전에 여자들이 남자를 하늘처럼 떠받들고 살던 시절 관념을 가진 분들이기 때문에 어른들 말씀은 반박하지 말고 그냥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보내세요 라고 단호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외도시 듣지 말아야 할 주변 조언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도 상황을 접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렇죠.
저는 주로 자매들이었는데 그 자매들에게도 트라우마를 남길 수 있다는 거를 지난번 오 박사님과의 방송에서 알았어요.
네네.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상황이 되면 무조건 전문가에게 상담받고 전문가 조언을 듣는 것이 최고의 선택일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정말 상담은 외도를 먼저 경험한 지인한테는 하셔도 돼요. 외도 경험.
그쵸.
하지만 그게 또 너무 길어지면 상대방도 생활이 있기 때문에 그거 계속 못 듣거든요.
귀찮죠.
그리고 배우자 외도를 당하게 되면은 시시각각 변합니다, 상황이.
네.
저도 정말 제 친구 경험했기 때문에 그 친구 물고 늘어지면서 상담 받으면서 내 친구한테도 계속 그랬거든요. 그 친구 진짜 고마운 친구라고 생각되고 웬만하면 전문가한테 상담하고 다 털어놓으시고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외도할 때 듣지 말아야 할 주변 조언들 중에 첫 번째, 기다리면 돌아온다. 기다리면 돌아온다. 틀린 말은 아닌 것 같네요. 한 10년이나 20년 뒤에 다리 쩔뚝쩔뚝 하면서 할배 영감쟁이 돼가지고 돌아오겠죠.
그렇죠. 네, 네.
그럼 무슨 소용 있겠습니까? 그거는 그냥 손 놓고 기다리는 거는 일제시대에 그 중국이나 일본 돌아다니면서 바람 피던 인간들 있죠.
네.
기다리던 이야기입니다.
네.
마냥 기다리고 있으면 아내 인생 뭡니까? 그냥 기다리면 절대로 안 됩니다. 상간녀를 강제적으로 떼어 놓아야 하거든요. 바람이 나서 미친 남녀 두 명이 스스로 헤어진다는 거는 낙타가 바늘 그 구멍으로 나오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입니다.
절대 마냥 기다리시면은 안 됩니다. 아내분 인생 중요하거든요. 네.
네. 보통 드라마도 막 보면 사건을 크게 벌린 후에 후유증을 더 남기면서 돌아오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아이를 낳아서 데려온다거나 병들어서 <laughs> 간호해달라고 오는 경우.
네. <laughs> 네, 맞아요. 네.
너무 옛날 케이스인가요?
네. 네.
찐님 옛날 사람입니다.
아, 뭐 저랑 몇 살 차이 난다고 맨날 옛날 사람이래.
<laughs> 그래서 그러기 전에 상관관계를 종식시켜야지 기다리면 절대 안 되죠.
네. 예, 제가 아시는 분도 남편이 애를 이 집에 4명을 낳고 본처한테 바람이 나서 딴 데 가서 또 3명을 또 낳았어요.
네. <gasps> 네. 아, 네.
그렇게 애까지 낳고 안 들어올 걸 생각했는데 묵묵히 그 본처는 기다린 거죠.
네.
대신에 집에는 안 들인다고 한 거죠.
네.
근데 병이 드니까 집에 들어오겠다고 했대요, 그 남편이.
네.
근데 절대로 본처가 안 된다라고 했대요. 지금도 건강하시고 80세 넘으셨는데 자녀분들한테 엄청 대접받으면서 잘 살고 계시거든요.
네. 네, 네, 네.
결국에는 병 들어갖고 오면 뭐 하는데 그거 똥기저귀밖에 더 갈아줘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 두 번째, 무조건 잘해줘라.
네. 네.
왜 무조건 잘해줘야 됩니까? 저희가 안 잘해줘서 바람 폈나요? 너무 잘해줘서 바람난 경우도 많습니다.
맞아요. 네.
원래 남자의 바람은 충만에 의해서 피는 거고 여자의 바람은 결핍에 의해서 피는 거라는 말이 있기는 합니다. 근데 사실은 바람기입니다.
네.
찜도 저기 지난번 방송에서 말씀하셨잖아요.
네.
얘야, 사실은 너희는 시아버지가 바람을 펴셨단데 라고요? 시어머니가 말씀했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바람기는 그냥 결핍된 인간들이 결핍된 정신 상태를 채우려고 헛짓거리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람핀 남편한테 잘해주기까지 하면 안 그래도 우습게 보고 요리조리 속여가면 바람핀 놈들인데 완전히 아내를 호구로 보고 상간녀의 관계를 더 길게 더 깊게 이어나가게 됩니다.
네. 외도 피해자인 아내분들이나 남편분들을 보면 다 배우자와 아이들만 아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남편하고 아이들만 바라보고 살았죠.
네네네.
네.
정말 너무 잘해주고 사랑을 해주니까 내가 외도를 해도 우리 가정은 문제가 없겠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되고 외도를 한 것으로 보여요.
네. 정답입니다. 네. 네.
그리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잘해준 기간 동안 외도 사실 알고 잘해줘 보라고 그래서 잘해준 기간 동안 제 남편과 상간녀는 더욱더 관계가 돈독해지고 절대 헤어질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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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핵심입니다.
네, 네.
이거 직접 경험한 내용이고요. 사실 그래요.
네, 네, 네. 네.
잘해주면요. 기세 등등 해가지고 더 지랄합니다. 네, 세 번째, 외모를 가꿔라.
네, 네. 네.
외모가 안 되어서 바람을 핀 거면은 저희 카페 회원들은 뭔가요? 상간녀들 얼굴 뭐 다, 아, 미스 코리아.
캔디 미스 코리아. <laughs>
네. 상간녀들 얼굴 뭐 다 못생겼다고 말은 안 하겠습니다만 대부분이 아내들이 훨씬 더 세련되고 멋지게 해서 다닙니다.
네.
뭐 조선시대도 아니고 우리가 빨래하고 얼굴이 꽤 두두두둑 난 여자들 아니거든요.
네네.
혹여 꾸미지 않던 아내가 있다 하더라도 외모를 가꾸고 성형을 하고 옷을 멋지게 입는다고 해서 남편이 상간녀와 헤어지고 아내에게 돌아오지는 않는다는 말입니다.
외모 가꾸는 것에는 동의를 해요.
네.
예. 하지만 외모를 가꾼다고 남편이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네. 아니, 상간녀들 그 사진을 보면 얼굴은 뭐 이쁜 사람도 있고 못생긴 사람도 있고 그런데 분위기가 하나같이 머리를 쳐 기르고 새끼를 질질 흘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런 여자들이 좋았다면 배우자 고를 때 그런 여자를 골랐었겠죠.
그렇죠.
근데 아마 지네들이 평생 배우자 고를 때는 그런 여자는 싸구려라고 거들떠도 안 봤을 겁니다.
네. 네, 맞습니다.
집에 보물을 가져다 놓고 이제 지들 맘대로 더러운 짓을 할 수 있는 상간녀나 상간남이 필요한 거죠. 근데 뭐 상간녀나 상간녀 뭐 바보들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다 빼먹을 게 있으니까 상간짓 하는 겁니다.
네.
서로서로 이용하고 속이고 당하고 정말 더러운 관계이고요.
네. 네.
외모 때문에 바람낸 게 아니라 지들의 지저분한 면을 살살 간지러줄 더러운 상대가 필요했던 거죠.
네. 네.
다만 그동안 집안 경제를 위해서 내 걸 희생하고 살았다면 책을 사든 운동을 하든 옷을 사든 본인의 필요에 의해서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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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오늘 헬스장에 아침에 갔단 말이에요.
네.
근데 거기에 에어로빅 클래스가 있어요. 에어로빅인지 뭔지 오전에. 전 저녁에 하는 거고.
네, 네. 네.
거기 딱 보니까 이 운동하러 한 여자들이 아니야.
어.
머리를 쳐 기르고 나이가 이제 진짜 50 전후인데도 얼굴에 화장 떡칠떡칠하고 속눈썹 붙이고 막 이래가지고 거기 강사가 남자거든요.
네. 아.
누가 봐도 그래서 옷도 에어로빅 옷도 야시꼴랑하지만 벗고 나와서 또 화장을 떡칠을 하고 막 쫙 빼입었더라고요.
네. 음. 네.
내가 저 일반적인 가정주부가 아니다.
음.
아니 근데 이래요. 멋지게 입어도 품격이 있는 분들이 있고 누가 봐도 날티나면서 누군가를 꼬시기 위해서 입은 표가 나거든요.
네. 네, 네, 네.
그걸 보니까 상간녀들 머리 쳐 기르고 새끼를 질질 흘린다는 거, 예, 100% 동의합니다.
네.
네 번째는 소송 같은 거 하지 마라.
네.
소송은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네.
상간녀를 응징해야만 분노 해결이 될 뿐 아니라 상간소를 통해서 둘 사이에 금이 가고 헤어지게 되고요.
네.
그리고 역으로 남편이 이혼 소송 걸지 않을 것 같죠. 건다고요.
네.
그럴 경우에 정말 칼자루입니다. 이거 없으면 저는 죽습니다. 그래서 소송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쵸.
어른들 하는 말, 야, 너 소송 같은 거 해가지고 나중에 문제 더 커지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엄청 겁을 주시거든요. 절대로 넘어가지 마시고 소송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영락없이 당할 수가 있으니까 판결문을 받아놔야 되는 거고요.
네. 네.
소송을 해야 외도 배우자도 상간자도 외도 피해자도 서로 다 본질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본질을 봐야지 본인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선택이 가장 옳은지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다만 1,500만 원만 있으면 바람 필 수 있다는 그 상간충들의 더러운 생각을 바꿔주기 위해선 정말 위자료가 상승이 돼야 됩니다.
네.
무서워서 바람 못 피게 만들어야 되는데 1,500만 있으면 바람 필 수 있다.
네.
아, 정말 이 얘기 듣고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물론 1,500만 원이 작은 돈은 아니겠지만 누가 여윳돈 놓고 사나요?
네. 네.
쉽진 않겠지만 1,500만 원 주면 끝나는 거잖아요. 자기들이 판결금 주고 나면 끝났다고 생각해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강력하게 주장하신 대로 저 위자료는 1억으로, 1억 전후로 해야 돼요. 1억도 작습니다, 사실.
1억도 작아요.
1억 전후로 하고 그다음에 바람핀 것들 수용소에 3년 가둬놓는 거 꼭 절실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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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다음에 다섯 번째, 모르는 척 눈 감아줘라. 이런 말 정말 많이 듣죠. 많이 듣지 않아요?
네.
누구한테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저는. <laughs>
<laughs> 모르는 척 눈 감아주면요, 신나서 아주 평생 바람핍니다. 우리가 조선시대 노비도 아니고 우리가 왜 참아야 합니까? 잘못된 행동은 벌받고 수정해야 합니다. 물론 남편을 들잡이하는 건 좋지 않지만 알게 된 이상은 모른 척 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 절대로 포커페이스는 유지하시고 뒤에서 은밀하게 소송과 응징으로 둘 사이를 떼어놓는 데 집중하셔야 됩니다. 상간녀와 헤어지고 제정신으로 돌아온 남편에게는 호되게, 그때부터는 정말 정신이 되돌아왔을 때 진심 어린 훈계를 하셔야 됩니다.
네. 아니, 타조도 아니고 타조가 그런데요.
네.
무서우면 타조 얼굴이 조그맣잖아, 몸체에 비해서.
네. 너무 부러워. 네.
그래서 얼굴만 숨긴대요, 이렇게.
네.
근데 얼굴만 숨기면 뭐합니까? 안 보면 뭐합니까?
몸이 엄청 큰데. 네, 맞아요.
이만한 몸이 있기 때문에 그 문제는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무슨 왕도 아니고 무슨 권리로 첩을 여러 명 거느리고 맘대로 하는 거를 모르는 척 해주기까지 해야 됩니까?
네.
모르는 척 해주는 게 좋을 거라면 왜 법적인 결혼이 존재하고 유책 배우자라는 게 있고 상간자 상대 위자료 청구 소송이 있겠습니까?
네.
모른 척 해서는 절대 해결할 수 없고 해결하기 위해서는 소송을 하든 뭐를 하든 박사를 하든 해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거 사실 모르는 척 눈 감아줘라. 몰랐으면 상관없어요.
그쵸.
남편이 100명이랑 사귀던 평생의 바람이었던 몰랐으면 괜찮습니다.
네.
근데 1개월을 사귀어도 제가 안 이상은 판도라 상자 이미 열린 거예요.
그렇죠. 성매매 1회를 했어도 알았다면 네, 그건 난리가 난 거죠.
완전히 그 지옥입니다. 그거는 일단 배우자의 외도를 경험한 사람과 경험하지 않는 사람은 천지차예요.
네. 네.
그건 어떤 거냐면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처녀가 남자랑 남자친구랑 섹스를 했어요.
네.
섹스를 했는데 섹스한 행동은 다 동일하단 말이에요. 했는데 임신을 한 거 안 한 건 천지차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것처럼 외도를 알게 된 순간은 끝이에요. 네.
네, 네, 네.
그다음에 여섯 번째, 이런 말 진짜 많이 하고 변호사 상담 가면은 이 말 진짜 많이 듣거든요.
네. 네.
변호사분들은 이혼하고 같이 진행해라. 또는 주변에서 이혼부터 해라.
네. 음.
보통 젊은 분들, 친구들의 경우 미쳤니? 바람핀 남자랑 같이 살게? 난 죽어도 못 살아. 너 병신이니?
음.
나 절대 용서 못해.
음.
이혼해. 네 인생이 가장 중요해.
음.
뭐 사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네.
대신 그 친구들이 배우자 외도를 경험을 해보지 못했다는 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보 병신이라서 바람난 남편이랑 같이 사는 게 아닙니다. 결혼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아내와 남편은 자식을 포함해서 모든 관계가 유기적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그걸 떼어내고 분리하는 과정이 정말 쉽지 않습니다.
네.
이혼은 상간녀 소송과 박살로 둘 사이를 갈라놓고 남편이 제자리로 돌아온 후 정말 부부관계 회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보고 나서 할 것 다 하고 그래도 안 된다. 그때 선택하셔도 됩니다.
네.
선택하셔야 되고요.
네.
네.
솔직히 무너질 때마다 이혼하고 싶은데 정말 그때 당시에는 정말 당장 이혼해버리고 싶었지만 며칠 전에 그 회원님이 그 공개해 주신 그 프로그램 또 얘기를 하자면, 네, 유책 배우자 아내가 이혼 소송을 걸고 왜 조정관은 왜 이혼을 자꾸 하라 그러는 거예요?
네. 네. 그거 진짜 너무 마음 아프더라. 요즘은 분위기가 그래요. 솔직히 저한테도 계속 이혼 종용했어.
그러니까 왜 그러는 거지?
완전 저를 벌레 보듯이, 아니 남편이 안 산다는데 그 할머니 진짜 짜증나 삐삐 말라가지고 안 산다는데 받아들이시죠.
네. 어, 어, 어,
한쪽만 고집한다고 결혼 생활이 이어지는 건 아니에요.
어.
유책 배우자는 뻔뻔하게 눈 뜨고 있고 제가 무슨 죄인데 울고불고 있다니까요.
아니, 그래서 그 남편분이 막 그 조정관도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더 이상은 소송은 하지 않겠다고 합의까지 해주고 이혼을 했대요.
네. 네. 네.
근데 몇 달 후 전처의 SNS에서 임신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 봤어요, 저도.
예.
네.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까 이혼 전에 임신을 한 거래요.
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따지고 뭐 했더니 그쪽에선 조롱과 비아냥, 뭐 무시만 와서 정말 그 남편분이 막 자살 충동, 살인 충동 막 이런 거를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일이 절대 있으면 안 됩니다.
아니 왜 본인 잘못도 아닌데 이 분노로 이 남편 최소한 3년은 괴로울 거예요, 솔직히.
네. 3년이 뭐예요, 정말. 네.
평생이지만 그래도 정상적으로 생활이 가능한 시간이 이거거든요.
네, 네,
그리고 배우자 외도 특히 아내바람 경험한 남편분들 있죠.
네.
여자에 대해서 혐오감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제가 상담한 분도 그렇고 제 주변에도 그렇고 여자란 자체를 믿지를 못하고 두 번 다시 여자를 만나서 살고 싶지 않다.
음, 아, 음,
그리고 본인이 다시 우리 생각이 이러잖아요.
네.
와이프가 바람났으니까 멋진 여자를 만나서 연애도 재밌게 하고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런 마음도 있지만 두려움이 더 큰 거죠.
음, 네네.
또 이 여자도 그런다면 내 인생 끝이다.
음, 음,
그러니까 이건 완전 트라우마를 이빠이 이빠이 해주는 거죠.
네.
그럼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네.
이빠이라고 해서 <laughs> 제가 다시 한번 그 내용을 다시 한 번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외도시 듣지 말아야 할 주변 조언들. 첫째, 기다리면 돌아온다. 두 번째, 무조건 잘해줘라. 잘해주면 안 됩니다. 잘해준다고 회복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외모를 가꿔라. 네, 여러분 자체를 아끼고 사랑하고 꾸며주는 건 괜찮지만 외모 갖고 온다고 남편 돌아오지 않고요. 그다음 네 번째, 소송 같은 거 하지 마라. 소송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다섯 번째, 모르는 척 눈 감아줘라. 눈 감아주면 안 되고 응징하셔야 되고 박살 내셔야 되고 인위적으로 둘 관계 끊어 놓으셔야 됩니다. 이혼부터 해라. 이혼은 맨 나중에 하셔야 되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해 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립니다.
네, 방송을 통해 배우자의 외도를 극복하는 법과 단계별 마음 치유와 성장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는 카페가 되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